여러분, 오늘은 아주 깜짝 놀랄만한 소식인데요. 서울 목동 아파트가 이십육억 하던 것이 십육억 매물로 나왔습니다. 매매와 전세에 이어서 경매마저 빙하기에 접어들었다. 오늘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미분양이 시간이 지날수록 쌓이고 있고요. 고공행진하던 서초구의 전세값마저도 구억이 빠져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급급매로 내놔야 겨우 거래가 성사되죠. 주택시장의 경착륙의 공포가 시작이 됐습니다. 주택시장의 빙하기가 찾아오면서 매매시장부터 전세, 경매시장까지 가격 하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집값 바닥이 어디인지 이걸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수요자들이 관망세를 유지하면서 지난해와 비교해서 수억 원 빠진 그런 가격으로 거래되는 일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죠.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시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올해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가요, 팔십이 점 삼에서 팔십 점 육으로 하락을 했고요. 칠십 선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도 많이 출렁거리고 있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전세 선호가 줄어든 가운데 세입자를 구해야 하는 집주인들이 경쟁이 심화되면서요, 호가는 드디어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서초구 래미안 퍼스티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참 비싼 아파트의 대명사였죠. 이십일 년에 전세가격이 이십삼억 원이었는데 현재는 호가가 최고가 대비 구억 원이 낮은 십사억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불과 십 개월 만에 구억 원이 이렇게 뚝 떨어진 거죠. 다른 데는 몰라도 서초구의 집값은 안 떨어진다라고 했는데 웬걸 이게 떨어졌습니다. 이 지역이 이렇게 뭔가 호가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다른 지역은 사실 볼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요, 바로 서울 양천구 목동입니다. 목동. 학구열이 가장 높다고 하는 목동의 아파트마저 하락하고 있죠. 목동, 목동 신시가지 칠 단지인데요. 전용 백일 제곱미터는 감정가가 이십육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되면서 다음 달에 십육억 칠천만 원대로 경매가 진행 예정입니다. 이렇게 십억 가까이 완전히 하락해서 경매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십억 가까이 떨어지는 이때 계속 유찰됐다는 겁니다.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일 년 전만 하더라도 마구마구 사들였던 아파트인데 이제는 쳐다보지 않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한강변이 보인다 그래서 갑자기 튀어오른 아파트가 있습니다. 바로 동작구 흑석동에 있는 흑석 한강 센트레빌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가 사실 이, 삼 년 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뛰어올랐습니다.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의 말을 빌리면 뛰어도 너무 뛰었다. 물론 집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긴 하지만 너무 뛴 것도 부담된다 이겁니다. 세금만 많이 올랐지 뭐 좋아진 게 없다 이겁니다. 갑자기 뭐 아파트 앞에 도로가에 금가루가 뿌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자기네 아파트에서 온수가 터지거나 석유가 터진 것도 아닌데 너무 뛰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던 바로 그 아파트인데요. 두 번 유찰됐기 때문에 감정가가 이십일억 원에서 육십사 퍼센트 빠진 십삼억 사천만 원대 경매 나옵니다. 자, 두 아파트의 입지를 한번 볼까요? 목동 신시가지 칠 단지인데요. 이천십팔 년 초반의 거래가는 십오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목동역이 여기에 있고 이쪽은 오목교역이 여기 이쪽에 있는데요. 입지가 참 좋은 대단지의 아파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육억 하던 아파트가 십육억 원대로 뚝 떨어진 거죠. 그렇다면 흑석동 가볼까요? 흑석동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이 아파트 역시 한강이 보인다고 해서 갑자기 튀어 올랐던 아파트인데 이렇게 뚝 떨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달 거래가 십삼억 원 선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이 아파트 가격 다시 한번 보실까요? 감정가가 이십일억 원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사 년 전에 십삼억 하던 아파트가 갑자기 감정가가 이십일억 원이 됐습니다. 이거 제가 표영호티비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적 있죠. 경매는 경매를 시작하기 한 십 개월 전 정도에 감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가일 때 감정을 했기 때문에 경매로 나올 때는 하락기에는 가격이 내려가 있는 데서 시작하기 때문에 유찰될 확률이 높다. 표영호티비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죠. 바로 이렇게 그 결과가 나온 겁니다. 표영호티비의 이전 영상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값의 선행지표다 이렇게 불리는 경매시장에서는요, 유찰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 전문기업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경매 낙찰률이 십칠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죠. 시장이 이렇게 얼어붙으면서 완판 행진하던 수도권의 미분양 아파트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서울이 민간 아파트 평균 초기 분양률이요, 지난 이 분기 백 퍼센트였는데요. 올해 삼 분기에는요 구십이 점 칠 퍼센트로 뚝 떨어졌죠. 아마 사 분기에는 더 많이 하락할 것이 예상됩니다. 초기 분양률이라는 것은 분양을 하고 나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의 분양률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 분양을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 우려가 커지면서 연착륙시켜야 한다고 해서 관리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의 의견 중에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렇게라도 오래 파는 사람들이 승자다. 내년에는 역사상 듣도 보도 못한 속도로 진짜 무섭게 빠질 것이다. 원래는 십구 년도에 미국에서 금리 인상 긴축에 들어갔는데 코로나가 갑자기 터지는 바람에 긴축을 포기하고 유동성을 더 푼 상태이다. 즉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의 유동성 거품에다가 더해져서 십구 년 이후 코로나 거품까지 잔뜩 끼었던 게 이제 폭삭 꺼질 차례가 오고 있다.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서울, 경기 네 곳을 제외하고 규제 지역을 해제합니다. 연착륙 대책이 대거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한 규제지역 추가 해제는요, 십사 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요, 십조 원 규모의 부동산 피에프 대책도 나왔는데요. 십오억 초과 주담대 규제를 다음 달부터 해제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안이 점점 커지자 정부가 서울과 경기 네 곳을 제외한 규제지역을 해제하는 연착륙 대책을 대거 쏟아냈죠. 구체적으로 투기과열지구는요, 경기도 수원, 안양, 안산 단원, 구리, 군포, 의왕, 용인, 수지, 기흥, 동탄 이렇게 아홉 곳이 해제가 됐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도요, 경기도 스물두 곳, 인천의 여덟 곳, 세종 등 총 서른한 곳이 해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남은 규제 지역은요, 서울과 과천, 성남, 그리고 하남, 광명 등 경기 네 곳만 남게 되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청약시장 과열을 막기 위해서 제한했던 청약 무순위 신청 자격이 거주지역 요건도 폐지가 됩니다. 현행 본청약 육십 일 후에 파기됐던 예비당첨자 명단을 백팔십 일로 연장을 하고요. 예비당첨자 수도 세대수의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대폭 확대하죠. 주택공급 물량의 속도 조절을 위해서 공공택지에 의무적으로 적용한 사전청약도 이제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미분양 주택대출 보증상품을 내놨는데요. 준공 전에 미분양 사업장에도 피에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보증을 해줍니다. 이것은 왜 이렇게 하냐면요. 현재는 건설사업자가 사업비 일부를 피에프 대출로 조달한 후에 수분양자들로부터 받은 중도금 등으로 잔여 공정을 수행하면서 미분양이 발생하게 되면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서 공사가 중단되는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보이죠. 부동산 시장이 급속하게 얼어붙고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경착륙이 아닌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풀어주고 있는데요. 자, 과연 지금 고금리 시기와 부동산 거품 논란이 한창인 이 시기에 통할 수 있을지 이것이 좀 의문이 듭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렇게라도 풀어줘서라도 경착륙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풀어줄 수밖에 없겠죠. 그동안 뛰어도 솔직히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서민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주거공간의 아파트, 그리고 같이 널뛰기를 한 주거용 부동산, 이제는 이런 것들이 정상화 단계의 초입 구간으로 들어갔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시간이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부동산 정상화의 시간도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금리 시기에 한 푼이라도 아껴서 저축을 늘리시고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 없을 때 기회가 와봤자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표영호티비를 시청하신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